지금 시각은 4시 55분입니다.
여기는 전주문화방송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전주에서 보내드리는 HLCX 전주문화방송입니다. 중파 855kHz, 출력 10kW, 초단파 101.7MHz, 출력 3kW, 94.3MHz, 출력 4kW로 방송되는 저희 전주문화방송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심의 규정을 준수하고 있으며 밝고 빠르고 알찬 전달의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다. 전주문화방송 라디오의 방송 편성 책임자는 황일묵입니다. 건강한 라디오 전주문화방송과 함께 오늘도 밝고 보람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AM 855, 표준 FM 94.3 101.7MHz 전주문화방송입니다. HLCX. 전주MBC 자연의 소리가 5시를 알려드립니다.
건강한 아침 김초롱입니다. 평소에 칫솔 어떻게 보관하세요? 보통 화장실 세면대 위에 두고 사용하는데 그게 편하긴 해요. 세균이 번식하기에 딱 좋은 장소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이제부터 칫솔은 여기에 5분만 담가보세요. 세균이 싹 사라진대요.
칫솔은 화장실 밖에 두는 게 좋다는 건 아시죠? 하지만 불편하고 자꾸 잊게 된다면 이렇게 소독을 해주시면 됩니다. 식초에 5분 이상 담가주세요. 실제로 오염된 칫솔을 식초에 5분 담궜더니 일반 세균, 대장균, 식중독을 일으키는 황색 포도상 구균이 거의 다 제거가 됐습니다. 근데 식초가 이게 냄새가 좀 독하죠. 그럼 구강청결제도 괜찮대요. 역시 5분 동안 담가주면 되고요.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소독해주면 좋습니다. 요즘 뭐 감기, 독감, 폐렴, 바이러스가 종류별로 난린데요. 이럴 때 잇몸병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칫솔 때문에 오히려 병이 나선 안 되겠죠? 5분 소독으로 구강 건강, 호흡기 건강 잘 챙겨보시죠. 2월 8일 목요일 건강한 아침 김초롱입니다.